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병의 근원 불면증을 치유한 두 가지 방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현대인의 불면증은 인간의 본래의 생체 리듬과 어긋난 생활을 계속함으로써 불러온 질환이다. 쉴 새 없이 몰아치는 일, 욕망, 스트레스, 자극의 압박 속에서 사람들은 스스로 쉬고 즐기는 본능을 잊어버리고 스물네 시간 긴장과 불안, 압박 속에서 산다. 우울증에서 비롯된 나의 불면증, 불면증도 이처럼 이십일 세기 정신없고 지친 현대인의 전형적인 질환이다. 자신의 한계를 생각하지 않고 가속기만 밟다 신체 자율신경계가 고장나 버린 것이다. 다행히 경험 많은 의사의 적절한 수면제, 진정제, 항우울제 처방과 매일매일 운동의 효과로 삼 개월 만에 약물에 의지, 의지하지 않고도 잘 수 있을 정도의 신체적 건강은 되찾았다. 그러나 우울증은 아직 진행 중이고 내 나이는 육십을 앞두고 있었다. 점점 더 심신이 취약해지는 시기이며 언제 또 어려운 상황이 닥칠지 모른다. 어떻게 하면 노년에도 수면제 없이 양질의 수면을 이룰 수 있을까? 의사는 좀 쉬고 마음을 즐겁게 해주라고 하지만 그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니다. 자율신경계가 건강하게 복원되려면 이성이나 의지보다 근원적인 치유가 필요하다. 저 마음속 깊숙한 곳까지 이완과 휴식을 줄 수 있는 방법, 근원적으로 마음을 쉬게 하는 기술을 고민하게 됐다. 나는 고대부터 내려오는 전통적인 수련법에 주목했다. 명상, 요가, 선, 단전호흡, 기공 등등 똔똔똔 동서양을 막론하고 모든 수련법은 호흡을 기초로 지금 여기에 집중함으로써 심신을 이완시켜 마음의 평화와 건강, 행복, 깨달음을 추구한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십여 년 전 기자 시절에 배운 단전호흡은 매우 유용했었다. 늘 조급하게 살며 가쁘게 호흡하는 내게 삶의 속도를 늦추고 깊게 호흡하는 기술을 통해 심신을 안정시키고 배꼽 아래 단전의 기를 강화시켜줬다. 특히 열대 지방에서 장기 취재 시 피곤해져 몸이 과잉 각성될 때마다 단전 호흡을 통해 에너지를 재충전하곤 했다. 그래서 이번에 불면증과 우울증과 싸울 때 매우 도움이 됐다. 그러나 내게는 보다 깊숙한 내면의 휴식을 줄 수 있는 무엇이 필요했다. 의식적으로나 논리적으로나 쉽게 설명하기 어렵지만 나는 내 속 깊숙한 곳과의 대화 성찰이 더 필요했다. 그것이 이루어져야 마음의 평화도 찾고 내 자율신경계도 건강해질 수 있을 것 같았다. 흔히들 명상을 권유하긴 했지만 워낙 직관적인 수련으로 과거에는 체계적인 이론이나 교수법도 없었고 효과에 대한 과학적 근거, 근거도 부족한 것으로 알고 있었다. 그러나 우연히 미국을 비롯 구미 각국에서 유행하는 일명 엠비에스알 마음챙김 명상법을 알게 됐다. 엠비에스알 즉 마음 챙김에 기반한 스트레스 완화는 원래 미 매사추세츠대 의대 존 카밧진 명예교수 가로 열고 천구백사십사 년 아직 생존해 계십니다. 명예교수가 사십여 년 전 동양의 선 불교와 명상, 요가를 의료에 접목해 만성 질병, 통증, 스트레스 환자들을 위해 만든 치료 프로그램이었다. 이후 우울증, 불면증, 공황장애 장애 등 신경증 환자, 유방암, 전립선암 등 암 환자, 순환기 및 심장질환자, 원인을 알 수 없거나 치료가 불가능한 각종 질환에까지 효능이 널리 인정되면서 천구백구십 년대 미국 국립보건원 가로 열고 엔아이에이치 가로 닫고의 후원과 의료보험 대상 공인을 받았고 이천 년대 들어 하버드대, 옥스퍼드대, 구글, 애플, 페이스북 등 전 세계 유명 대학, 병원, 기업들에서, 기업들에서 실시하는 대표적인 마음 치유 프로그램으로 정착됐다. 엠비에스알로는 가장 일반적인 호흡 명상부터 소리 명상, 먹기 명상, 몸 살펴보기 명상, 가로 열고 body scan 가로 닫고, 자비 명상, 걷기 명상, 하타 요가 등 다양한 방법이 프로그램화되어 있었다. 팔 주 교육과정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워낙 상세하게 기술된 책들과 명상 씨디 등이 있어 독학도 가능하다. 나는 이천십칠 년부터 책과 팔 주 교육수강을 통해 실기를 배운 뒤 아침마다 삼십 분 내지 사십오 분간 명상을 했다. 효과는 바로 나타났다. 우울한 마음이 잡히고 마음이 편해지며 집중력이 늘어났다. 특히 몸을 스캔하듯 살피는 몸 명상, 가로 열고 body scan 가로 닫고를 하다 보면 저절로 몸이 이완돼 잠에 잠에 들게 된다. 나는 제 친정인 조선일보사를 설득해 국내 심리학과 교수들을 강사진으로 팔 주 마음 챙김 강좌를 개설하고 하루도 빼놓지 않고 수업을 참관했다. 그렇게 일 년, 이 년, 삼 년이 지나면서 서서히 내 무의식 세계에 억압된 감정이나 상처를 바라볼 수 있게 됐으며 통제하기 어려울 것 같았던 허무감, 불안감, 두려움, 삶에 대한 회의가 줄어들어가는 것을 체험할 수 있게 됐다. 또한 자율신경계는 튼튼해져 웬만한 스트레스에는 꿈쩍하지 않게 됐다. 만 오 년간 대략 천오백여 시간의 명상을 통해 지금 내게 온 변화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첫째, 내 정신과 마음을 지금 여기에 쉽게 집중하게 됐다. 가로 열고 집중력 가로 닫고. 둘째, 나를 내려놓을 수 있는 기술이 향상되다. 가로 열고 스트레스 관리 가로 닫고. 셋째, 힘든 일을 겪더라도 빨리 회복하게 됐다. 가로 열고 회복 탄력성 가로 닫고. 넷째, 조금씩 자기나 주변에 대한 이해심이나 깨달음이 늘어났다. 가로, 가로 열고 지혜 가로 닫고. 운동을 통해 신체가 건강해지듯 명상을 통해 마음이 건강해지는 것을 실제 체험한 것이다. 이를 신경과학적으로 설명하면 명상을 통해 마음을 훈련시켜 뇌가 재구성된 것이다. 전문 용어로 신경가소성이라고 한다. 이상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저에게 많은 힘과 도움이 됩니다. 보다 유익한 방송 하도록 더욱 분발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